예, 안녕하세요. 배달맨제이입니다. 배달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혹시 이런 기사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이런 기사를 보고 배달업을 생각하시나요? Yes라고 대답하신다면 아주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왜 잘못 생각한 거라고 말한 건지, 플랫폼 배달업은 얼마나 돈이 되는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죠. 초기 투자 비용인 오토바이와 배달 장구류, 핸드폰, 복장은 모두 제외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하루에 얼마를 벌어야 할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있으시면 상관없지만 없으신 분들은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전업인데 하루에 무리하지 않고 8시간씩만 탈래.
나는 빡세게 12시간씩 탈래.
나는 시간 상관없이 하루에 25만 원 벌고 집에 갈래.
기사에 나온 것처럼 월에 1,000만 원은 너무 많고 월에 600만 원만 벌고 집에 갈래.
이렇게 생각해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8시간에는 얼마를 벌 수 있고 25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1시간에 얼마를 벌 수 있는가? 그럼 그 1시간에 버는 금액은 1시간에 몇 개의 배달을 해야 할까? 제 예제를 통해 같이 알아봅시다. 배달을 전업이든 부업이든 플랫폼 배달을 하기 위해서는 배민과 쿠팡이츠를 보통 선택하시게 됩니다. 저는 인천을 기준으로 단거리 배달과 장거리 배달을 섞어서 하는 편입니다. 기상 상황이 나쁘지 않는 이상 평균 한 건에 4,000원에서 5,000원 사이입니다. 콜만 지속적으로 받쳐준다면 1시간에 4.5개 정도 나올 수 있지만 2022년 가을 이후에 콜이 지속적으로 받쳐주는 시간은 매우 짧습니다. 제가 12월 중에 8시간 이상 배달했던 날 시간당 배달 건수는 평균 4건입니다. 최소 금액인 4,000원 곱하기 4 그리고 최대 금액 정도인 5,000원 곱하기 4를 하면 1시간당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16,000원, 2만원, 일하는 시간만 10시간이라고 가정하면 대략 16에서 20만원 정도 벌겠군요. 월 25일 일할 경우에는 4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벌겠군요. 중간값을 잡아서 450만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내가 벌은 수익에서 배달을 함으로써 사용하는 금액들을 제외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세금도 납부해야 하고 여러분의 오토바이는 보험도 가입해야 하고 기름도 먹고 정비도 받아야 합니다.
월 수입 450만 원에서 3.3% 소득세와 0.8% 고용보험료를 원천징수합니다. 월 18만 4,500원. 제 명의의 만 30세 이상 125cc의 PCX로 유상종합보험 초년차 가입은 KB유상종합보험 기준 470만 원이었습니다. 월 39만 2천원. 하루에 140km씩 주행한다고 가정합시다. PCX 연비는 보수적으로 40km 잡고 기름 3.5리터 하루 5,500원, 월 13만 7,500원. 엔진오일은 15,000원짜리로 열흘에 한 번 교체한다고 생각하고 월 45,000원. 나머지 모든 정비 비용으로 한 달에 조금씩 킵한다고 생각해보죠. 월 6만원. 연비가 40km가 안 나오면 기름값도 더 들고, PCX가 아니라 NMAX로 가면 기름값도 더 더 들고, 내가 만 30세 미만이면 보험료도 더 오르고, 오토바이를 125cc 이상으로 선택하면 보험료가 더욱 오르고, 우와, 야이 시발로.
여기까지 배달로 인해 발생하는 월 지출은 81만 9천원입니다. 450만원 빼기 81만 9천원은 368만 1천원이군요. 여러분은 사고 위험을 안고 비 맞고 눈 맞고 매연 먹고 미세먼지 먹고 경력 인정 안 되고 퇴직금 없고 워라밸 없는 배달이라는 직업을 통해서 368만 원을 벌게 됩니다. 1년차 이후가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건강보험과 국민연금에서 징수하기 시작합니다. 2023년 건강보험은 7.09%, 국민연금은 기본 요율이 최저 9%입니다. 저는 아직 소득신고만 되었지 어느 정도 소득이 생겼는지 국민연금 측에서 확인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월 9만원 납부 중입니다. 최저치 100만원 기준입니다. 만약 제 실수입으로 계산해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이 날라오면 진지하게 배달을 접어야 하나 고민도 해야겠네요. 하지만 초년차 여러분들을 위한 계산이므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은 이번 차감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아참, 여러분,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은 이미 고갈이 가시화되어 있는 것은 알고 계시죠? 앞으로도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요율은 더 오를 거예요. 특히 국민연금의 고갈 지연 방법으로 언급되는 것들 중에 제일 약한 것으로 언급되는 것이 기본 요율 9%에서 66.6% 상승한 15%이고 제일 강한 것으로 언급되는 것은 151.4% 상승한 22.62%입니다. 우리 같은 특수고용직 배달업 종사자들은 개인사업자처럼 분류되기 때문에 배민이나 쿠팡이츠가 절반을 내주거나 하지 않아요. 오로지 여러분들의 수익에서만 나갑니다. 이제 2023년에 비수기는 여러분의 모든 수익을 낮춥니다. 배달 한 건당 평균 단가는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경제 불황으로 인해 배달로 음식 시켜 먹는 사람은 줄어들죠. 금리가 상승하면서 이자 부담 때문에 부업으로 배달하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미친 취업난으로 취업을 하지 못한 사람들이 차선책으로 제일 처음에 언급했던 뉴스기사 낚시에 당해서 배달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마저 배달로 진입하는 거죠. 파이는 줄어드는데 파이를 먹으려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는 거죠. 아마 2023년에는 전업, 부업 배달원 모두 포함해서 전 국민 중 100만 명이 배달하는 시대가 2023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영상 중에서 겨울은 성수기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따뜻한 겨울이 되면서 배달러들 곡소리가 전국 방방곡곡 울려 퍼지고 있는 건 아시나요? 이에 대한 내용은 배달세상 카페를 10분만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배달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 시작하려는 여러분들 각오하시고 들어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줄 요약 남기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내가 버는 금액보다 실제로 내가 받는 금액은 훨씬 적다. 그리고 배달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유입될 것이다. 이걸 알고도 극복하려는 자 혹은 다른 길이 없는 자들은 들어와라. 배달하면서 가장 힘든 것은 날씨도 아니고 오토바이의 위험성도 아니다. 매일같이 출근하지 않는 나태함이 가장 무섭다.